자, Q3고요. 이거 지금 할인 많이 되거든요. Q3랑 A3랑 할인 굉장히 또 많이 풀렸기 때문에 구매하실 거면 이번 달에 무조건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제 25마이부터 그 프리미엄 모델은 전부 다 블랙팩으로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좀 블랙 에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딱 보면은 그릴이라든가 이렇게 아우디 로고라든가 전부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요. 윈도우 몰딩도 전부 다 블랙이고 레터링도 블랙이고요. 요건 이제 스포트백 모델입니다. Q3도 스포트백이 있고 일반형인데 요건 스포트백 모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매끈하죠. 아우디 로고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전방 안개등, 후방 안개등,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 안 들어가 있고, 보시면 이렇게 소노스 스피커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이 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건 디젤 콰트로 모델이라서 이렇게 좀 콰트로 배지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콰트로 배지에도 불이 들어오고요. 그리고 스포트백은 D컷 steering wheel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일반형도 많이 하시는데 이 스포트백을 하시는 것도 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